그 인터넷 방송에서 별풍선 받는 거 있잖아요. 그건 뭐예요?
네. 근데 인터넷 방송에서 우리가 별풍선 받고 막 이래서 수익을 만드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런데 막 욕을 많이 해가지고 후원받고 뭐하고 하는 사람이 있고 막 사람들을 괴롭히고 뭐하고 그러면서 후원받고 뭐 하잖아요. 이게 다 뭡니까? 범죄자들이잖아요. 돈 벌기 위해서 타인을 고통 속으로 타인을 문제화 시키잖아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별풍선 뭐 제가 도 이제 알아요. 근데 대체적으로 다 벗어요. 많이 벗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성과 연결되어 있는 컨텐츠들이 많아요. 성과 연결되어 있는 컨텐츠 방송에도 많잖아요. 맨 나와가지고 성 얘기하고 있고 외도 얘기하고 있고 그게 다 성 얘기잖아요. 그들 입장에서 볼 때는 신나고 재밌어요. 치정에 관련된 얘기잖아요. 외도도 치정의 하나입니다. 치정에 관련되는 거잖아요. 다만 범죄로 가느냐 안 가느냐의 차이일 뿐인 건데 치정을 다룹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이 막 벗어던지고 이래요. 그런데 아 좋아요 그러면서 좋아요 이렇게 누르고 별풍선 뭐 한 개, 두 개 이렇게 가는데 뭐 백 개, 천 개, 만 개 왜 그래요? 나랑 한 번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데 또 해요. 또 웃기게도. 그게 바로 뭐예요? 치정범죄예요. 과연 그거는 성매매냐 아니냐?
음, 맞아요.
성매매야 아니에요? 그런데 웃기죠? 성매매 아니잖아요. 왜? 뭘로? 서로 상호 합의된 관계에 의해서 사랑을 전제로 해서 합의된 관계잖아요. 그래서 성매매가 아닌 거예요. 말만 멋있죠? 그런데 우린 다 알잖아요. 성매매잖아요. 그런데 처벌을 할 규정이 없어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치정범죄는 처벌이 정말 어렵습니다. 교묘하게 가해자들이 교묘하게 만들어놨다니까요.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내 재산 다 날라갔어. 어디서 찾을 건데? 어떻게 찾을 건데요? 법적으로 못 찾아요. 그러니까 가서 돈 내놔라 안 내놔 그냥 훅. 이제 가는 거예요. 그냥, 그냥 막 인생이 왔다 갔다 거리는 거예요. 왜? 나중에 보니까 이 꽃뱀보다도 더 못한 사람들이에요. 더 못한. 그래도 꽃뱀은 조금 재산을 좀 남기는 놔요. 그러니까 한 절반 정도 수준으로만 먹고 튀어요. 왜? 그러면 나머지 절반이 있기 때문에 그 절반까지 뭐라 안 하거든요. 왜? 그만큼 내가 대가를 치렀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게 그게 꽃뱀의 전략이에요. 그리고 또 성관계도 그렇게 많이 하지도 않아요. 한두 번밖에 안 해요. 몇 번밖에 안 해. 그래서 더 웃겨요. 꽃뱀은 쭉빵들이 없어요.
쪽방이 뭐예요?
쭉쭉빵빵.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동, 치정범죄는 그런 동네가 아니에요. 내가 언제든 치정범죄의 가해자, 피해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사랑은 사랑 그 자체로 소중합니다. 거기에다가 가치추구를 연결을 해버리게 되면은 그건 더 이상 사랑이 아니에요. 치정범죄 하나일 뿐이에요. 그래서 결혼을 했어. 그리고 결혼하고 나면은, 결혼하면 인생 끝나나? 결혼이 죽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결혼해서 애 낳고 살다 보니까 이제 그때부터 피해를 입기 시작하네. 왜? 네가 원하는 거 내가 이제 다 해줬잖아. 사랑. 그 사랑해서 아이들 태어났고 뭐하고 그래서 자 이제부터는 내 인생 살을래. 그래서 이제 막 딴 여자랑 뭐 딸 가서 뭐 뭐하고 뭐 내가 왜 해줬잖아요. 원했던 거. 그래서 현모양처가 되는 게 꿈이었어. 그럼 현모양처 내가 되게 해줬잖아요. 아이도, 아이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내가 너의 헌신을 받아, 헌신이 아니죠. 나는 너가 한 만큼 했으니까 나는 이제부터 이제 즐기며 살아야지. 그래서 뭐 하다가 문제 생겨, 외도하거나 뭐 불륜하다 문제 딱 생기니까 너 내가 해줄 거 다 해줬잖아. 내가 못 해준 게 뭔데? 넌 이래서 나, 난 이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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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적반하장으로 나오잖아요. 왜 나와요? 그게 치정범죄잖아요. 근데 어떻게 처벌할래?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대하려고 들지 말라고. 그거 백날 대해봐야 답 안 나온다고. 그래서 하는 방법을 몰라? 그러면 요청하세요. 내가 방법 알려줄게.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미 치정범죄가 우리가 이미 외도는 치정범죄 하나예요. 그런데 범죄라고 안 하는 이유는 왜 그런다 그랬어요? 가해 피해, 부부관계에는 가해 피해, 어차피 가해 피해 해봐야 어디가 하소연할 데도 없어요. 법으로도 안 되고. 그래서 가해 피해 개념을 일단은 하지 마라. 그 다음에 뭐를 하라 그랬어요? 가해 피해 말고 회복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난 다음에 피해자로서 가해자를 개박살 내야죠. 하는 데까지. 왜? 회복 가능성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자, 안 그래요? 내가 회복하고 나서 상대가 회복을 안 하겠다? 어차피 우린 치정사건에 벌어졌어 이미. 그러면 그 다음엔 헤어진다? 그냥 헤어지면 안 돼요. 반드시 피해 복구가 안 되면 그거에 걸맞는 가해를, 가해가 아니죠. 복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뭘로 깡그리 작살내야 돼요. 작살. 그래야 내가 내 아이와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무마하고, 아, 뭐 이 정도면 됐지, 뭐 이혼하는 걸로 목표로 해가지고 이혼 연락했어. 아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한번 피해자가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사랑 때문에 또 가해자가 나타나, 나 때문에 제가 가해자가 돼요. 내가 이 얘기를 하는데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치정범죄는 가치와 연결되게 되면, 가치와 연결되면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거기에 함부로 대처하면은 더 큰 가해, 더 큰 가해가 더 큰 피해가 일어납니다. 그거 하지 말아달라고 계속 당부하고 있는 현대 여러분들은 뭘 선택하고 있나요? 결국은 더 큰 피해를 입고 있잖아요. 때 되면 더 큰 피해를 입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혼했어, 편안했어. 아, 그러면 아이들 잘 키우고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 착각하지 마세요. 또 다른 사람한테 사랑이라는 명분으로 또 피해를 당해요. 아, 나 사랑 안 할래요. 나는 하기 싫어. 그런데 내 주변에 나를 가만 안 두네? 왜? 먹잇감이에요. 피해자가 되기 위한 준비가 다 돼 있는 사람들. 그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외도불륜을 치정범죄 하나로서 연결을 하는데 대신 아직은 가해 피해로 가지 맙시다. 가해 피해로 가지 말자. 왜? 회복 가능성이 있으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회복 가능성이 없다? 이제 가해 피해로 갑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사람들한테도 이야기를 많이 해요. 안정이 됐어. 그 다음에 이혼 수순으로 간다. 그럼 절차와 방법에 의해서 잔인하게 이 가해자에게 보복을 할 때 오는 가치가 있거든요. 그게 이해득실을 따져줍니다. 그러면 대부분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보복 안 할랍니다. 왜? 내가 더 큰 피해를 입어요. 대부분이 왜 그래요? 내가 회복하고 보면은 그가 무엇을 잃었는지를 모르는 가장 큰 가치를 잃은 거예요. 배우자. 건강하고 행복하게 가는 배우자와 아이를 가장 큰 가치를 잃어버린 거거든요. 그게 보여요. 불쌍해요. 그냥. 그래, 여기까지. 딴 데서 또 하고 있을 거예요. 한 사람은 가해, 만나는 사람은 피해. 그러니까 이게 계속 가는 거야. 한 번 들어가면 못 나오는 길이에요. 이 얘기하자면 치정범죄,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외도도 똑같아요. 치정범죄예요. 그러나 가해 피해로 가면 안 돼요. 그리고 회복이라는 개념이 사라지니까 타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치정범죄 가해 피해로 한번 만들어지면 회복을 하지 않는 이상은 피해자는 죽을 때까지 피해자로 삽니다. 누굴 만나도 피해자가 돼요. 건강한 사람 만나도 피해자 되고, 가해자 만나면 더 큰 피해자 되고, 가해자는 점점 가면 갈수록 가해가 강해집니다. 그리고 피해자는 가면 갈수록 점점 피해가 강해집니다. 그리고 내가 피해를 이제 더 이상 못 입으면 내 아이들이 피해를 입습니다. 아이들이 피해를 입는 이유를 아세요? 치정범죄에서 아이들이 피해를 입는 거는 바로 부모가 엄마든 아빠든 그 피해를, 피해를 감당을 못하기 때문에 이제 아이들에게로 넘어가는 거야. 함께 있는 가족에게로. 내 부모님, 부모님들이 왜 피해를 입는 줄 아세요? 그 사람이 감당을 못하기 때문에 글로 가해자들은 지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립니다.
이거를 좀 알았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냐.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직은 회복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노력합시다 그랬더니 아니야, 난 피해자야. 그렇게 미쳐 죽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 영원히 못 돌아와요. 그리고 본인은 죽을 때까지 피해자로 점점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점점 더 큰 피해를 입어요. 그래서 피해 복구를 어디서 해요? 내 아이들한테 하잖아요. 어디서 할 거야? 아, 다른 사람은 그 사람이 날 더 큰 피해를 입게 만들거든요. 그게 인생 살아가는 원리입니다. 이게 가치추구랑 연결되어 있다는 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가치추구랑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